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재물이 늘어날 때 가장 큰 위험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대신에 재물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이 무엇인지 오늘 아침 예배를 통해서 꼭 확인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아침 예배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듣는 말씀들이 성령의 음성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표준을 내 생각과 표준으로 낮추지 않고 말씀 그대로를 정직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굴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 하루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의 제목은 번영의 위험입니다. 다시 말해서 재물이 많이 생길 때 찾아오는 위험이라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재물에는 두 가지 면, 양면이 있습니다. 재물을 잘 지배하면 큰 덕을 쌓고 복음을 전파하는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에 끌려다니면 이 재물이 우리 인생의 일만악의 뿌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신문을 살펴보십시오. 부패와 죄가 돈 때문에 일어나는 모습들이 날마다 보도되고 있습니다. 돈 때문에 살인하고, 돈 때문에 헤어지고, 돈 때문에 원수가 되고, 돈과 재물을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사건들입니다. 본문 성경절은 시편 62편 10절입니다. 재물이 늘어도 재물을 의지하지 말지어다. 재물이 늘어날 때 가장 큰 위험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대신에 재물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가난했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재물이 생기니까 내 마음이 재물로 흘러가서 재물을 의지하고 붙잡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재물이 들어올 때 생기는 큰 위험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돈이 있으면은 마음이 넉넉해지고 웃음이 나오고 모든 것이 풍요롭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돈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마음이 초조해지면서 웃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돈을 의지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재물을 의지하면은 어떤 일이 생깁니까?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진리만 바라보고 가는 그 집중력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재물을 의지하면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지 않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돈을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돈은 종이가 아닙니다. 돈은 큰 파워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이 돈에 대해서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하면서 그 두 주인이 누구인가? 하나님과 재물이 두 주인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돈과 재물이 가져오는 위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교회를 위협하는 가장 큰 위험 가운데 하나는 세상에 대한 사랑이다. 이 샘에서 이기심과 탐욕의 재가 흘러나온다. 많은 사람이 세상의 보화를 많이 얻으면 얻을수록 그것에 애정을 더 많이 쏟으며 여전히 더 많은 것을 추구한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생기는 문제입니다. 주님께 온 마음을 바친 사람에게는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죠. 그러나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리지 않는 사람에게, 반은 세상을 사랑하고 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돈과 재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탐욕과 죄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난과 고난 속에서는 진리를 붙잡고 충성하던 사람도 재물과 번영이 찾아오면 서서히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돈과 이 재물을 날마다 주 앞에 놓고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청지기 직분을 신실하게 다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오해하면 안 됩니다. 부자만 시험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100억을 갖고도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100만 원 앞에서도 힘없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사탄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전복시키기 위하여 그가 고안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한다. 놀라운 기술과 간교로 그는 각 사람의 특별한 기질에 걸맞게 유혹한다. 그는 종종 앞에 번역을 던져줌으로 천성적이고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자들을 시험한다. 성도 여러분, 사탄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해 왔습니다. 그는 유혹의 전문가입니다. 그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옆에서 다 지켜보았던 존재입니다. 어떤 유혹에 약한지 그는 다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혹이 내 앞에 던져질 때 그 앞에서 우물쭈물하면요, 사탄은 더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혹을 느낄 때 첫 번째 반응이 중요한 것입니다. 유혹이 올 때 빨리 하나님께 도망가십시오. 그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만일 그들이 자신의 타고난 기질을 극복하지 않으면 부에 대한 사랑이 그들을 넘어지게 하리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의 목적은 종종 성공을 거둔다. 세상의 부가 제공될 때 많은 사람은 그 보화를 열렬히 움켜쥐며 자신들이 놀랍게 번영했다고 생각한다. 세상에 대한 강한 사랑이 조만간 진리에 대한 사랑을 삼켜버린다. 사탄은 이 돈과 번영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넓은 길로 인도합니다. 가난했을 때 신실했던 사람도 재물이 손에 들어오면 서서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충성과 겸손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재물이 생긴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니죠. 세월이 지나면서 서서히 내가 갖고 있는 이 재물이 내 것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재산을 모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신실한 청지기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재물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에게 까마귀를 보내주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돈과 재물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 확고한 믿음이 흔들리면 큰 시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만일 번영한 자들이 자신들의 모든 소유를 하나님의 제단에 바친다면 그들은 자신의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정신을 극복하고 사탄의 계획을 뒤엎을 것이다. 사탄의 계획을 우리가 어떻게 뒤집을 수 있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제단 위에 바치고 주여, 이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는 이런 신앙으로 돌아가지 않으면은 사탄의 계획에 휘말릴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의 부는 올바르게 사용될 때 축복이 될 것이다. 부를 소유한 모든 사람은 당신을 위하여 봉사하는 일에 사용하도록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것임을 깨달아야 한다. 성도 여러분, 사탄은 우리에게 재물이 들어올 때 옆에서 지켜봅니다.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취급하는가를 보면서 우리를 무너뜨릴 기회를 엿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은 존재합니다. 수많은 악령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물론 천사도 있고 성령께서도 우리를 도우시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 주변에 두 영이, 두 세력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재물을 얻은 사람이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재물을 얻은 사람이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탄은 너무나 기뻐서 춤을 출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조롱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사람의 신앙이 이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돈 몇 푼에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사람은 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재물이 내 가정 안으로 들어올 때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칭찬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은 성공했습니다 라고 말해줄 때 귀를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화폐가 생긴 이래 돈은 사탄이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돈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빼앗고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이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전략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그 전략을 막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돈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분명하게 보여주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탄의 유혹을 초전에 막아버리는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의 공격을 막는 방법, 가장 강력한 신앙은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곧 사라질 것입니다. 우린 잠시 잠깐 후에 하늘에 갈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돈과 재물을 대하면은 사탄의 유혹은 힘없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손에 들어온 이 재물을 놓고 기도합시다. 재물이 많든지 적든지 신실한 청지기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충성스럽게 관리하면은 사탄은 고개를 숙이고 돌아서게 될 것입니다. 온 하늘이 재물에 대한 우리의 승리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진리의 사업을 발전시키고 궁핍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하여 값없이 주므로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도구가 될 수 있으며 그리하여 이 생에서 자기 영혼에게 축복이 될 것이며 내세에서 그들의 것이 될 보화를 하늘에 쌓게 될 것이다. 자, 여기서 이 돈의 아주 긍정적인 면이 나옵니다. 하늘의 보화를 쌓는 비결이 나오죠. 하늘의 보화를 쌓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두 가지라고 했어요. 첫째는 진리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사용해서 진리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내가 가진 재물로 궁핍한 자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우리의 재물이 사용될 때 그것이 하늘 창고에 보화를 쌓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신실한 청지기 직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재물을 사용하려면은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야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재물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거짓 복음을 전하는 일에 수많은 재물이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이 자아부정이 무엇인지, 진리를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그러나 겸손과 자아희생과 십자가 지는 일을 동일하게 걸어가지 않고는 아무도 하늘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영생을 위하여 모든 것을 기꺼이 희생하려는 자들만이 하늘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고난을 당하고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모든 우상을 희생시킬 만한 가치가 있을 것이다. 훨씬 탁월하고 영원한 영광은 세상의 모든 보물보다 더 중요하며 세상의 모든 매력을 무색하게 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를 희생하고 십자가를 지는 신앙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신앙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까요? 감사와 기쁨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억지로 울면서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감사와 기쁨으로 진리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돈을 생각할 때 사람마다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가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물의 달란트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돈 버는 달란트가 없다고 해서 위축되거나 슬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해야 할까요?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만큼 헌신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가난한 과부의 심령으로 주님께 헌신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환자에게 적극적으로 몸을 움직여서 봉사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에 따라서 선을 행하고 헌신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감사와 진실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봉사와 헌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습이 부족할지라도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적어도 정직한 심령으로 하나님과 말씀을 붙잡고 있는 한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부터 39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주 앞에 드리면서 주여, 제가 진리를 바라보면서 가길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할 때 이 세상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이 재물이 우리에게 와서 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재물이 사라질 때 하나님께 대한 믿음까지 사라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재물이 있고 없고를 다 떠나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신실함이 늘 한결같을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늘 저에게 퍼부어주고 있음을 저희가 느끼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붙잡고 이 세상을 감사와 충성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재물이 우리에게 큰 유혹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온 우주 앞에 증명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예배가 아침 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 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ere are moments on our journey following the Lord when God illumines every step we take. There are times when circumstances make perfect sense to us as we try to understand each move He makes. When the path grows deep and our questions have no answers, turn to Him.
Bow the knee, trust the heart of your Father when the answer goes beyond what you can see. Bow the knee, lift your eyes toward heaven and believe the one who holds eternity. And when you don't understand the purpose of his plan, in the presence of the King, bow the knee. There are days when clouds surround us and the rain begins to fall. The cold and lonely winds won't cease to blow. And there seems to be no reason for the suffering we feel. We are tempted to believe God does not know. When the storms arise, don't forget we live by faith and not by sight. Bow the knee, trust the heart of your Father when the answer goes beyond what you can see. Bow the knee, lift your eyes toward heaven and believe the one who holds eternity. And when you don't understand the purpose of his plan, in the presence of the King, bow the knee, trust the heart of your Father when the answer goes beyond what you can see. Bow the knee, lift your eyes toward heaven and believe the one who holds eternity. And when you don't understand The purpose of His plan in the presence of the King. Bow the knee, bow the knee, bow the knee. Bow the knee.